다독이는 안녕 중에서 오은. 재택근무를 독려해서인지 출퇴근 시간대에 특히 붐비던 카페와 식당도 한산하다. 단골 카페에 들어서는데 나도 모르게 조심스러워졌다. 안녕하세요. 계산대에 맥없이 앉아 계시던 사장님이 벌떡 일어선다. 오전에 사람을 못 볼 줄 알았어요. 요새는 파리도 안 날려요. 파리마저. 희미하게 웃었지만 사장님의 안색이 좋지 않다. 영세 자영업자에게 지금 시기는 그야말로 곤혹일 것이다. 곤란한 일은 으레 예기치 않게 발생하고 마음을 졸이는 것 외에는 딱히 할 수 있는 일이 없을 때가 많다. 자리에 앉아 음료를 기다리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내가 건넨 인사가 잘못된 것은 아니었을까? 안녕하지 않은 이에게 건네는 안녕은 오히려 안녕하지 못한 작금의 상황을 상기시킬 수도 있으니 말이다. 혹시 안녕하세요라는 말 속에 과도한 경쾌함이 담겨 있지는 않았을까? 위급할수록 평소대로 행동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는데 평소처럼 지내기에 상황이 좋지 않은 것도 사실이니 말이다. 그저 사장님의 말에 파리는 원래 여름에 많이 날리잖아요 같은 몹쓸 농담을 던지지 않은 것이 천만다행이었다. 커피를 마시며 김신식의 다소 곤란한 감정을 읽었다. 어느 내향적인 사회학도의 섬세한 감정읽기라는 부제답게 책 속에는 매일 가라앉았다가 솟아오르고 옅어지고 있는 줄 알았는데 농밀해지고 있는 감정들이 한가득 담겨 있다. 우리가 쓰는 말들이 실은 편견과 배제, 평가와 질타를 담고 있는 경우가 많았다. 가령 활동적인 노인들에게 쓰이곤 하는 정정하다라는 형용사에는 내 눈에 보기 좋다라는 평가와 함께 거기에서 발생하는 만족감이 깔려 있는 것이다. 그 안에 해당 노인의 고민이 담겨 있을 리 만무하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에게 하는 여전하다라는 말 속에는 여전해서 좋다라는 흐뭇함이 담겨 있을 수도 있지만 여전히 너는 거기에 머무르고 있구나 라는 못마땅함이 깔려 있을 수도 있다.
아프다더니 괜찮은가 보네 라는 말에는 괜찮아서 다행이라는 의미와 함께 환자다움을 요구하는 시선이 묻어있다. 덕담인지 책망인지 모를 이런 말들 속에서 우리는 알게 모르게 상처를 받아왔을 것이다. 이럴 때마다 내면에는 벽돌이 한 장씩 쌓인다. 누군가에게 쉽게 간파당하지 않기 위해, 타인의 척도로 섣불리 평가받지 않기 위해. 책을 다 읽고 나니 헛헛해졌다. 책에 등장하는 무사람처럼 나 또한 살아왔기 때문이었다. 이 허전함을 달래기 위해서는 나의 감정을 알고 보호하는 일이 필요할 것이다. 나의 약한 점을 들추어내는 사람들 속에서 그것을 따뜻하게 어루만져주는 존재를 찾아야 할 것이다. 감싸고 달래는 일. 그것은 비단 손윗사람만이 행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얼마 전 전주에 있는 동네 책방 잘 익은 언어들에서 만난 7살 배기 친구가 내게 카드를 건네주었다. 거기에는 삐뚤빼뚤하게 작가 선생님 사랑해요 라고 적혀 있었다. 안녕이라는 인사를 주고받으며 헤어지는데 눈시울이 갑자기 뜨거워졌다. 그것은 다독이는 안녕이었기 때문이다. 아까 인사가 힘이 됐어요. 안녕히 가요. 카페 밖으로 나오는데 등 뒤에서 사장님의 목소리가 들린다. 다소 곤란한 감정이 잔뜩 넉넉한 감정으로 바뀌는 순간이었다. 물웅덩이 바닥에서 가만가만, 하지만 분명히 올라오는 것이 있었다. 봄이었다.